자, 559번입니다. 집 앞 문구점에서는 볼펜 한 자루의 가격이 800원인데 할인 매장에서는 600원이다. 할인 매장에 다녀오는 왕복 교통비가 1000원일 때 볼펜을 몇 자루 이상 살 경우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세요 라고 했다. 그지? 자, 그럼 식을 어떻게 세울까요? 볼펜 한 자루 가격이 지금 집 앞 문구점에서는 800원이고 할인 매장에서는 600원이죠. 그죠? 다녀오는데 왕복 교통비가 1000원이래요. 그죠? 그럼 일단은 1000원은 우리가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1000원에다가 우리 할인 매장에 갔을 때는 얼마를 사야 돼요? 600원에 사야 되죠. 알겠습니까? 자, 그런데 지금 몇 자루 이상 살 경우, 이거 지금 볼펜은 지금 X자루 이상 살 경우니까 요렇게 생겼나요? 그죠? 600X가 되나요? 됐어요?
네.
자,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니? 한 자루 가격이 800원이죠. 800원 X를 살 때랑 뭐가 더 유리하다 그랬으니까 뭐가 더 커야 돼?
싸요.
얘가 더 싸야 되지.
아, 네.
얘가 더 싸야 된단 말이야. 그지?
네.
얘가 더 비싸야 된다는 얘기지. 그래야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유리한 거죠. 이게. 이해 갑니까?
네.
자, 그럼 뭐 끝났네. 이거 넘기면 얼마야?
마이너스 200.
마이너스 200x가 되겠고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00이 되겠고요.
마이너스 1000.
x는요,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
5.
5가 되겠네요. 됐나요?
네.
네, 그래서 볼펜을 몇 자루 이상 살 경우라 그랬으니까 몇 자루 이상?
여섯 자루.
6자루가 됩니다. 6자루 이상이 됩니다. 5자루 사면 안 돼요. 그죠? 5자루 사면 안 되고 6자루 이상 사야지 우리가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합니다.